이 아침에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신약성경 요한복음 7장 37절부터 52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7장 37절부터 52절까지 말씀 찾으셨으면 저와 여러분들이 한 절씩 교독하시고 마지막 절 52절은 합독하시겠습니다. 명절 끝날 곧 큰 날에 예수께서 서서 외쳐 이르시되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시라. 나를 믿는 자는 성경의 이름과 같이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오리라 하시니 이는 그를 믿는 자들이 받을 성령을 가리켜 말씀하신 것이라. 예수께서 아직 영광을 받지 않으셨으므로 성령이 아직 그들에게 계시지 아니하시더라. 이 말씀을 들은 무리 중에서 어떤 사람은 이 사람이 참으로 그 선지자라 하며 어떤 사람은 그리스도라 하며 어떤 이들은 그리스도가 어찌 갈릴리에서 나오겠느냐. 성경에 이르기를 그리스도는 다윗의 씨로 또 다윗이 살던 마을 베들레헴에서 나오리라 하지 아니하였느냐 하며 예수로 말미암아 무리 중에서 쟁론이 되니 그 중에는 그를 잡고자 하는 자들도 있으나 손을 대는 자가 없었더라. 아랫사람들이 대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에게로 오니 그들이 묻되 어찌하여 잡아오지 아니하였느냐. 아랫사람들이 대답하되 그 사람이 말하는 것처럼 말한 사람은 이때까지 없었나이다 하니 바리새인들이 대답하되 너희도 미혹되었느냐. 당국자들이나 바리새인 중에 그를 믿는 자가 있느냐. 율법을 알지 못하는 이 무리는 저주를 받은 자로다. 그 중에 한 사람 곧 전에 예수께 왔던 니고데모가 그들에게 말하되 우리 율법은 사람의 말을 듣고 그 행한 것을 알기 전에 심판하느냐. 그들이 대답하여 이르되 너도 갈릴리에서 왔느냐. 찾아보라. 갈릴리에서는 선지자가 나지 못하느니라 하였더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유대인들이라면 반드시 지켜야 되는 하나님의 명령으로 받은 명절들이 있습니다. 절기들이 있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초막절입니다. 이 초막절이라는 절기는 유대인들이 출애굽해서 광야 생활을 할 때 하나님이 광야 생활 40여 년 동안 인도해 주셨던 것을 기억하게 하는 절기입니다. 특이한 것은 텐트, 초막을 짓고 자신들의 집이나 또 예루살렘, 예수님 당시에는 예루살렘 성전에 모여야 됐으니까 예루살렘 성전 안 또는 예루살렘 성 안 또는 밖에 이 초막을 짓고 일주일 동안 그 절기를 지키는 거예요. 매일 아침마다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리는 의식을 참관하거나 또 참여해야 됐고, 또 7일 동안 지켜지는 그 절기 동안 매일같이 기쁨으로 기쁨으로 축제의 시간들을 갖는 것이 포인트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마지막 날, 특히 예수님 당시에는 옛날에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서 초막절 절기를 지키도록 할 때는 없었지만 아마 느헤미야가 다시 돌아와서 성벽이 재건되고 사람들이 이제 절기를 다시 지키고 하는 그 시절에, 에스라 느헤미야 그 시절에 아마 사람들이 하나씩 하나씩 의미를 더 살리기 위해서 여러 가지 의식을 추가했던 것으로 보이는데, 마지막 날에는 성 안, 성 밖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많이 모여서 이렇게 축제를 벌리는 그런 시간을 가졌다고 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여러 지역에서 왔으니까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모였겠습니까? 수만 명들이 모였다고 성경학자들이 그렇게 추정하고 있습니다. 우리 성지 순례를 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예루살렘이라는 도시나 성이 그렇게 큰 도시가 아니잖아요. 그곳에 수만 명이 모였으면은 바글바글 했을 것입니다. 그곳에 이제 유대인 성인 남자로 살았던 예수님과 형제들이 가게 됐죠. 7장의 배경을 간략하게 요약하면 그렇습니다. 지난 며칠 동안 살펴봤지만 오늘 본문을 더 깊이 이해하기 위해서 제가 간략하게 또 요약을 하겠습니다. 예수님의 형제들이 초막절이니까 당신이 하나님의 형님이 그리스도이란 것을 알리기 위해서는 당연히 수만 명이 모이는 그 자리에 가서 알려야 되지 않겠소? 이런 말을 했죠. 예수님이 아직 내 때가 이르지 않았다. 너네는 언제든지 갈 수 있지 않냐? 자유롭지 않냐? 그렇게 얘기를 했어요. 이 말의 뜻은 형제들은 자유롭게 가도 돼요. 자기들이 그리스도라고 얘기하는 존재들이 아니잖아요. 근데 예수님은 기적도 일으키시고 이제 앞으로 십자가를 지셔야 되는 그 모든 사역을 감당하시는데 위험 요소가 있었어요. 아직 예수님이 판단할 때 그때가 아니었다라고 그 형제들한테 얘기했었던 거예요. 그런데 형제들을 보내고 예수님이 은밀히 이동을 하십니다. 왜 은밀히 이동하셨을까? 그 형제들에게 교훈을 주었던 거죠. 너네들은 언제든지 가서 할 수 있지만 나는 내 때를 준비하는 거야. 안타깝죠. 형제들이 자기 형이 그리스도임을 우리가 알 수 있는 기회가 있었는데도 그를 미처 기회를 받아들이지 못했다라는 것. 안타까운 사실입니다. 예수님께서 은밀히 이동하셔서 초막절 명절 중간에 예루살렘 성에 도달하셨어요. 그곳에서 많은 사람들에게 교훈을 주고 가르치셨습니다. 사람들이 놀랐어요. 그래서 이 많은 사람들이 이런 말을 하죠. 이 사람이 갈릴리에서 왔는데 어떻게 이 글을 아는 사람처럼 이렇게 얘기를 하는가? 당시에 유대인들은 랍비들에게 사사를 받는 문화가 있죠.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성경을 배우려면 좋은 랍비 밑에서 배워야 돼요. 예수님 당시에는 힐렐이라는 랍비와 샴마이라는 랍비가 있었어요. 이들 모두 바리새파 사람들이에요. 그러니까 정리해서 말씀드리면 바리새파 안에는 힐렐과 샴마이 이 두 거두 같은 랍비들이 있어서 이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배우는 것이 엄청난 특권이요 권위를 가졌습니다.
샴마이 학파는, 샴마이 이 랍비는 굉장히 엄격함을 강조했대요. 그래서 구약의 율법을 철저히 문자 그대로 지키는 것을 엄청나게 강조를 했습니다. 반면에 힐렐이라는 이 랍비는 좀 유연한 편이어서 사람을 살리고 사람에게 이렇게 하나님의 뜻을 알리는 데 집중을 했어요. 그래서 유대교를 포교하는데도 마음이 많이 열렸습니다. 이 힐렐이라는 랍비가 다 예수님 당대에 아주 최고로 인기 있고 권위 있는 그런 랍비였는데 이 사람의 수제자가 누구인가? 가말리엘이에요. 이 가말리엘은 이때 당시의 시스템에서는 도제 시스템이기 때문에 이 힐렐과 밥도 먹고 같이 배우면서 모든 삶을, 사상을 전수받는 거예요. 이 가말리엘의 수제자가 누구였습니까? 여러분 잘 아시는 바울 사도가 되겠습니다. 하여튼 이 힐렐과 같은 권위 있는 랍비도 아니면서 하는 말을 들으니까 힐렐이나 샴마이 같은 이런 랍비들이 하는 말을 더 뛰어나게 해석하기도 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더 바르게 이렇게 가르쳐주는 것 같단 말이죠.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웅성웅성 거렸습니다. 거기서부터 이제 반응이 갈라지죠. 어떤 사람들은 아, 이 사람이 그리스도 같아. 기적도 많이 일으키고 여러 가지 일도 하는데 구약에서 예언해줬던 그리스도가 아니면 어떻게 이런 일을 하겠어? 이런 말을 하지만 바리새인들을 비롯한 율법 지도자들은 이 종교 지도자들은 어떻게 반응했습니까? 보기 싫었던 거예요. 갈릴리에서 왔는데 어떻게 그런 일이 있을 수 있겠어? 랍비 밑에서 배우지도 않은 사람이 어떻게 그런 사람일 수 있겠어? 이런 이야기를 하면서 반신반의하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렇게 시간이 흐르다 보니까 어느덧 명절 마지막 날이 됐어요. 아까 제가 서론에서 소개한 것처럼 명절 마지막 날은 예루살렘 성에 모인 모든 사람들이 참여할 수 있는 엄청 큰 축제가 벌어집니다. 그 축제를 요약하면 이렇습니다. 마지막 날에 제사장들이 성전을 나서서 예루살렘 성 동남쪽에 위치한 수문, 느헤미야가 성벽을 재건할 때 옛날에 그 무너졌던 성벽을 재건하면서 다시 다 재건했는데 수문에 이렇게 갔어요. 이 수문은 무슨 역할을 하고 왜 수문이라고 했는가? 과거에 이 히스기야 왕이 아시리아의 이 침략을 받았을 때, 아시리아의 침략을 받았을 때 성을 지키는 그런 수성을 해야 되는 상황 가운데 방법을 낸 것이, 성을 오랫동안 수성을 하려면 물이 필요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동쪽 골짜기, 기드론 골짜기에 있는 <clears throat> 물길을 예루살렘 성으로 들였어요. 그리고 그 물길을 밖으로 나가지 않도록 막았습니다. 그래서 물이 안으로 흘러 들어와서 예루살렘이 오랜 시간 동안 수성할 수가 있었어요. 그래서 수문이 되는 것입니다. 근데 그 수문 옆에 여러분 잘 아시는 실로암 연못이 있었어요.
이 실로암 연못, 그렇게 물이 들어와서 예루살렘 성이 살아남았다는 것을 기억하고 에스겔서 38장부터 쭉 이어지는 우리 하나님께서 예루살렘을 회복시키실 환상을 에스겔 선지자가 보게 되는데 물이 성전으로 막 들어와요. 그리고 막 점점점 차여지는 걸 보는 거예요. 하나님의 영이 가득한 것을 묘사하고 비유했다고 볼 수 있겠죠. 그 의미를 생각하고 이 제사장들이, 39명의 제사장들이 행렬을 맞춰서 실로암 연못까지 다다릅니다. 실로암 연못에서 큰 항아리 수준은 아니지만 중간 정도 되는 항아리에다가 그 연못에 물을 길러서 퍼레이드를 하는 거예요. 성전으로 다시 퍼레이드를 하는 겁니다. 사람들이 다 참관합니다. 예수님 당시에 성인 남자들은 순례의 길을 떠나서 예루살렘 성으로 왔기 때문에 마지막 날, 명절 마지막 날은 이제 그것만 보고 이제 가는 거예요. 자기들 고향으로. 그렇기 때문에 이제 천막도 다 언팩하고 다 이제 준비한 채 이 제사장들의 퍼레이드 행렬을 참관하는 것입니다. 제사장들이 그 퍼레이드 몇 킬로 되는 길을 걸어서 이제 성전 안에 제단에다가 물을 붓습니다. 물을 붓는 의미에는 여러 가지 의미가 있죠. 그 안에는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에게 이와 같이 부어지게 하옵소서라는 의미도 있어요. 그 위에 포도주도 부었다고 합니다. 하나님의 여기까지 인도하셨던, 여러분 초막절이 어떤 절기라고 했습니까? 광야 시절에 하나님이 그 핍절한 그런 상황과 컨디션 속에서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채우시고 은혜를 주셔서 여기까지 살게 하셨잖아요. 그것을 기억하면서 하나님, 우리의 삶이 너무나 힘들고 각박하지만 우리는 하나님만 바라봅니다. 하나님만 소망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시간 이 자리에 왔고 우리가 기도합니다. 제사장들이 저기에 부어지는 저 물처럼, 저 의식처럼 우리의 삶도 그와 같게 하여 주옵소서라는 의식을, 그 의미를 지키기 위해서 사람들이 참관하는 그때 예수님께서 성전 어귀에 당당히 서셔서 오늘 37절, 38절에 이와 같이 말씀하는 거예요. 우리 다 같이 합독해서 우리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명절 끝날 곧 큰 날에 예수께서 서서 외쳐 이르시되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시라. 나를 믿는 자는 성경의 이름과 같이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오리라 하시니. 아멘. 지금 상황을 여러분 잘 기억하십시오. 상황을 모르면은 예수님이 뜬금없이 왜 분위기를 깨는가 생각하실 것입니다. 근데 명절 끝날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을 소망하고 하나님이 나를 회복시켜 주기를, 나의 삶을 책임져 주시고 보존해 주시기를, 지금 비록 어렵고 힘든 이 상황이지만 하나님이 그래도 계신다고 내가 믿으니까, 하나님밖에 의지할 분이 안 계시니까 그렇게 간절한 소망으로 이제 먼 길을 떠나기 전에 참관하는 수만 명의 사람들 앞에서 예수님께서 나를 믿으라는 거예요. 나를 믿으라는 거예요.
우리가 그동안에 살펴봤던 것처럼 예수님의 생명의 양식이라고 말씀하시고 나를 믿으면 영원히 목마르지 않겠다고 말씀하셨던 그 복음의 메시지를 오늘 명절 끝날 성전 어귀에서 당당히 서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렇다면 질문입니다. 예수님의 이 말씀의 의미는 무엇일까요? 첫 번째는 인생의 무기력함과 인생의 소망이 가득한 사람들, 다른 데서 엉뚱한 데서 답을 찾지 말고 나에게 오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아들이요 하나님의 복음을, 구원을 성취하러 온 나를 믿으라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요, 38절에 나를 믿는 자는 성경의 이름과 같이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리라. 나를 믿으면 일시적인 만족, 일시적인 어떤 인생의 어떤 참된 의미만을 깨닫게 되는 게 아니라 영원히 영원히 내 인생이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고 어느 방향으로 나가야 되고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를 알게 된다라는 의미예요. 38절에 대해서 여러 가지 이제 해석이 있습니다. 여기 성경의 이름과 같이라는 말이 나왔기 때문에 많은 성경학자들이 성경 어디에 이런 말이 나왔는가를 오랜 시간 동안 찾아봤어요. 많은 대부분의 성경학자들이 이거는 예레미야서의 한 부분을 얘기하는 게 아닐까. 예레미야서에 보면은 초막절을 의미하면서 이 초막절의 의미를 길게 설명한 예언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렇게만 생각하기에는 예수님의 복음을 너무 한정시키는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드는 거죠. 그런데요, 39절에 사도 요한이 해줬던 말을 보면은 이 말의 의미가 뭔지를 분명히 알 것 같아요. 그래서 분명한 스페시픽한 성경 구절이 아니라 할지라도 예수님의 요한의 말은 성경 구약에 예언한 내용을 예수님을 통해서 성취됐다라는 것을 우리로 하여금 알게 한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39절은 어떤 말을 해주고 있을까요? 너무나 분명하게 제가 읽어보면은요, 이는 그를 믿는 자들이 받을 성령을 가리켜 말씀하신 것이라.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온다. 그리고 이것은 성령을 가리켜 말씀하신다. 연결을 해보면 에스겔서, 예레미야서에서 하나님께서 선지자에게 예언해 주셨던 것처럼 하나님의 새 언약이 어떻게 성취되는가? 물과 영으로 새롭게 우리에게 하실 겁니다. 물은 정결케 하는 역할을 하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십자가에서 우리를 정결케 하셨죠. 새 영은 무엇일까요? 하나님의 영입니다. 성령님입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셨다고 사실 그것으로 우리가 구원받은 필요 요건은 충분하지만 사실 그게 다가 아니에요. 우리의 마음이 열어져서 그 사실을 깨닫고 받아들여야 되지 않겠습니까?
근데 그 역할을 누가 해주시는가? 우리는 절대 못하니까 성령을 보내주셔서 우리 마음을 활짝 열어서 우리 내면에서부터 그 모든 사실을 깨닫고 기쁘고 감사하게 받아들이는 거예요. 그게 거듭난 사람입니다. 거듭난 사람은 그때부터 하나님의 생명이 내 안에 들어왔기 때문에 세상의 환경과는 다르게 내 안에 성령께서 내주하시면서 우리에게 들려주시는 하나님의 뜻, 그리고 인도해 주시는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아가기 때문에 생수의 강이 흘러넘쳐서 목마르지 아니하고, 그리고 그 물길 따라서 우리의 삶이 은혜의 삶으로 계속 나아가게 된다라는 것이 오늘 38절의 말씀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믿고 거듭나셨습니까? 그러면요, 배에서부터 생수의 강이 흘러나와야 돼요. 목사님, 저 배는 계속 앞으로만 나오고 생수의 강은 안 보입니다. 제가 요새 그러는데, 물배도 아니고 막 여러 가지 배인 것 같은데, 유대인들에게는 이 배라는 의미는 그 사람이요, 한국 사람들 남자는 뭐 허리가 튼튼해야 모든 힘을 쓴다 이러잖아요. 유대인들에게도 그런 어떤 나름 의학적인 근거를 가진 그런 마음이 있었어요. 그런 생각이 뭐냐면 이 배심이 좋아야 모든 일을 감당한다. 이거는 남자든 여자든 다 포함되는 거예요. 그렇잖아요, 여러분. 그래서 여러분 운동하실 때 잇몸 일으키기 좀 많이 하세요. 배심이 좋아야 여러 가지 일도 감당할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모든 힘의 근원이 되는 겁니다. 모든 힘의 근원. 모든 힘의 근원은 누구에서부터 나와야 돼요? 성령으로부터 나오는 거예요. 이거는 아무리 이론적으로 설명한다고 되는 게 아니죠. 경험적으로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거듭난 사람이 이 의미를 더욱더 알 수 있고요. 거듭나기 위해서 내 마음문을 연 사람이 이 사실을 성령의 도우심 따라서 알게 되는 거예요. 제가 왜 이 말씀을 드리는가? 이 뒤에 41절부터 이어지는 사람들의 반응을 보십시오. 바리새인들은 사람들을 보냈어요. 어제 본문까지 내용을 기억해 보시면 아실 거예요. 사람들을 보내서 예수님을 잡아오라고 그랬어요. 근데 왜 못 잡아왔어요? 왜 못 잡아왔을까요? 예수님의 말씀의 권위가 보통 사람이 아니었거든요. 그러니까 못 잡아왔다고 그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랬더니 바리새인들이 뭐라고 얘기합니까? 너네도 벌써 미혹됐느냐? 그러면서 하는 말이 성경에 이르기를 그리스도는 다윗의 씨로 또 다윗이 살던 마을 베들레헴에서 나오리라 하지 아니하였느냐. 얼마 전에 제가 저의 출생 비화를 드리면서 여러 가지 이제 내용으로 우리 이 비슷한 메시지를 전했던 것을 여러분 기억하실 거예요.
유대인들의 관념에는 메시아는 유대 땅 베들레헴에서 나와요. 베들레헴이 그렇게 좋은 동네는 아니었습니다, 예수님 당시. 근데 유일한 의미가 하나님이 말씀해 주셨고, 그리고 다윗의 고향이라는 의미가 있었기 때문에 의미가 있는 거예요, 베들레헴이. 왜냐하면 다윗의 자손으로 메시아가 오시겠다고 예언해 주셨거든요. 근데 예수님은 행색도 그렇고 또 말투도 그렇고 하고 다니는 것도 그렇고 어디 사람입니까? 갈릴리 사람이거든요. 나사렛 촌놈이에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받아들이지 못하는 거예요. 여러 가지 이야기를 해볼 수 있겠지만 넘어가겠습니다. 그런데 한 가지 중요한 건 이것이에요. 이 사람들이 과연 이런 생각들 때문에 못 믿게 되었는가? 아니면 안 믿으려고 작정했으니까 이런저런 핑계를 대면서 끝까지 안 믿게 되었는가? 이 두 가지를 우리가 잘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 제가 왜 이 말씀을 드리는가? 어떤 사람들은 분명히 믿었거든요. 다른 사람들 예를 들 필요 없이 베드로, 요한 이런 예수님의 제자들, 예수님을 따랐던 사람들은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받아들였거든요. 그러니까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고백까지 했거든요. 왜 이런 반응이 나올까? 여러분 잘 생각해 보십시오. 니고데모가 등장을 합니다. 여러분, 니고데모는 요한복음 3장에 등장했던 그 니고데모입니다. 사람들이 예수님을 어떻게든 잡아서 죽이려고 하니까 니고데모가 하는 말을 들어보십시오. 51절입니다. 우리 율법은 사람의 말을 듣고 그 행한 것을 알기 전에 심판하느냐. 니고데모가 예수님을 완전히 그리스도로 받아들였기 때문에 이 얘기를 했는지 아닌지는 잘 모르겠어요. 아직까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니고데모의 말이 굉장히 일리가 있습니다. 그리고 상식적이에요. 여러분, 예수님이 우리가 생각할 때 진짜 그리스도였을 것이다, 그리스도였을 법한 일들을 많이 행하셨으면 상식적으로 우리가 한번 대조를 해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우리 베레아 사람이 그랬던 것처럼 날마다 상고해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예수님이 적어도 공생애 시간을 3년을 사셨다면 3년 동안 예수님의 그 행적과 구약의 예언을 상고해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이게 믿음의 시작이에요. 이게 믿음의 시작입니다. 복음주의 목회자 중에 가장 영향력 있던 목회자 중에 한 분이었던 존 스토트 목사님이 그 말씀을 하셨어요. 우리의 믿음의 시작은 우리의 마음을 여는 데서부터 시작되는 거예요. 마음을 여는 거 잘 생각해보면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여러분, 남편의 이야기, 자녀의 이야기 아닐 거야 라고 하고 마음을 닫고 안 들으면요, 대화가 안 돼요. 그 다음부터.
근데 그럴 수도 있겠지 하고 마음을 열면은요, 하나씩 하나씩 이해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니고데모는 그 순수한 열린 마음을 통하여서 아마 예수님을 믿는 믿음에 도달했을 거라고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런데 바리새인들, 오늘 등장하는 이 사람들은요, 나중에 끝까지 문을 닫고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게 되죠. 오늘 본문은 요한복음 7장 전체는 우리의 믿음을 점검하게 하는 아주 중요한 본문이에요. 예수님이 누구신지에 대해서 복음의 메시지를 담고 있을 뿐만 아니라 너는 예수님을 어떻게 믿느냐 라는 하나님의 음성이 담겨 있어요. 여러분들은 예수님을 어떻게 받아들이고 계십니까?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과학을 거의 신봉하죠. 그런데 생각을 해보면 이 자연과학이 발달하게 된 시기가 언제부터 시작되는가? 기원전 4세기예요. 사람들이 가만히 생각해보니까 그때까지는 신이 존재한다는 걸 의심한 적이 없어요. 그런데 가만히 자연현상을 관찰해 보니까 신이 존재하는 것 같은데 존재한다면 이 세상이 어떻게 돌아가게 했을까? 강의 물의 수치를 재고 하늘의 별을 관찰하고 이런 것들을 하다 보니까 일관되게 뭔가 법칙처럼 정리되는 게 있을 거 아닙니까? 그래서 철학이 먼저 발달을 하고 사고하는 게 발달을 하고 그 다음에 자연과학이 발달을 하고 그렇게 발달된 사람들의 생각과 기술이 발전이 돼서 오늘날까지 왔어요. 오늘날까지 왔습니다. 근데 여러분 착각하지 마십시오. 착각하지 마십시오. 과학이 발전됐다고 그래서 하나님이 안 계신 거 아니에요. 오히려 과학이 발전될수록 하나님이 정말 계시구나를 받아들일 수밖에 없는 일이 너무나 많아요. 시간이 너무 많이 가니까 적용을 한 가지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마음의 문을 활짝 여셔야 됩니다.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세상에 벌어지고 있는 여러 현상과 사건들 어떤 시각으로 보시겠습니까? 인간적인 시각으로 볼 때 설명이 안 돼요. 근데 하나님이 하나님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하시고 계신 역사 안에서 관점을 가지고 바라보면 하나님을 발견하게 됩니다. 뿐만 아니라 여러분 개인의 삶 가운데 섭리하시는 하나님의 섭리가 있어요. 이걸 여러분들이 믿고 여러분들의 시각을 열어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나의 삶을 여기까지 왜 이렇게 힘들게 인도하셨을까? 다 이유가 있어요. 믿음으로 돌아보면 이유가 있어요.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가장 공통적으로 궁극적인 하나님의 이유는 여러분들의 삶을 굴복시켜서 하나님을 여러분의 삶의 주인 삼으시려고.
그게 설명이 되는 이유예요. 여러분들의 삶이. 여러분들은 참 복받으신 분들입니다. 할렐루야. 그런 이유로 여러분들이 이 시간 이 예배 가운데 온라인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니까 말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은 우리의 삶의 구주 되십니다. 오늘 우리의 삶이 각박하고 힘들더라도 우리의 마음문을 활짝 열고 주님과 동행하면서 승리하는 복된 하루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예수님께서 목마른 자 다 내게로 오라. 나를 믿는 자는 배에서부터 영원히 목마르지 않는 생수의 강이 흘러나오게 될 거라고 말씀해 주셨는데, 이 말씀 믿고 우리가 예수님 믿고 따라가며 살아가고 있는데, 하나님, 우리들의 믿음이 부족합니다. 우리들의 의지가 연약합니다. 주님을 믿고 따른다고 하면서도 주님을 온전히 신뢰하지 못하는 부족한 우리의 삶을 용서하시고, 우리가 고백하고 기도했던 것처럼 제자, 우리는 예수님을 따라갑니다. 우리 삶의 주인 되신 예수님 한 분 바라보면서 영원한 갈증이 아닌 영원한 만족과 기쁨을 누리는 복된 하루 시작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